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오늘은 나상도님 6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이죠. 6월 3일날 미스터 트롯 2 대전 콘서트가 오후 1시에 DCC 대전 컨벤션센터 제2전시장에서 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오후 6시에 대전 콘서트를 하고요. 네, 6월 4일날 똑같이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오후 1시에 콘서트 하시고 오후 6시에 콘서트 하십니다. 네, 6월 7일입니다. TV조선 트랄라 브라더스 오후 10시에 나오시고 <clears throat> 네, 6월 8일입니다. 네, MBC 온 트롯 챔피언 생방송으로 저녁 8시에 나오신다고 하네요. 네, 6월 8일입니다. TV조선 미스터 로또 오후 10시에 나오신다고 합니다. 네, 6월 9일입니다. 미스터 로또 녹화가 있으신데요. 파라다이스 시티 스튜디오 파라다이스에서 하신다고 하네요. 네, 6월 10일입니다. 미스터 트롯 2 광주 콘서트 오후 1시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하신다고 하고, 네, 6월 10일 날 똑같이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콘서트 광주 오후 6시에 하신다고 하네요. 6월 11일 날도 광주 콘서트 오후 1시에 김대중 컨벤션 센터, 그 다음에 오후 6시에 똑같이 광주 콘서트 하시고, 6월 13일 날 TV조선 트랄라 브라더스 야외 녹화가 있으시다고 합니다. 네, 6월 14일 날 TV조선 트랄라 브라더스 오후 10시에 TV 방송하시고, 또 6월 14일 날 트랄라 브라더스 야외 녹화가 있으시다고 하네요. 6월 15일 날 미스터로또 오후 10시에 방송하시고요. 네, 6월 20일입니다. 아침마당 오전 8시 25분에 생방송에 나오신다고 하고요. 6월 21일입니다. TV조선 트랄라 브라더스 오후 10시에 나오시고요. 6월 24일입니다. 미스터트롯 인천 콘서트 오후 1시에 송도 컨벤시아에서 하신다고 하고, 네, 오후 6시에 똑같이 콘서트 하시고요. 송도 컨벤시아. 25일 날도 인천 콘서트 오후 1시에 송도 컨벤시아에서 콘서트 하시고, 네, 오후 6시에도 인천 콘서트 하십니다. 네, 6월 27일입니다. TV조선 트랄라 브라더스 녹화가 예정돼 있으시고, 6월 28일 날 TV조선 트랄라 브라더스 오후 10시에 방송 나오시고요. 네, 6월 29일 날도 미스터로또 TV조선에서 오후 10시에 방송에 나오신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